안녕하세요. 디엔프릭스 해체 분석기에서 이달의 소식을 전해드릴 밀크티냠입니다. 저와 함께 이달의 소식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 소식은 FC 온라인입니다. 2025년 FSL 스프링에서 샤이프 선수가 3위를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비시즌 휴식 후에 7월 28일부터 2025년 FTB 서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우리 선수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두 번째 소식은 펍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2025년 PWS컵에서 한국 일왕팀의 면모를 보여주며 초대 우승을 했는데요. 저도 그때 중계를 하며 디엔프릭스의 우승을 봤는데 응원 스트리머가 되고 처음으로 함께한 우승이라 더욱 뜻깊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쉽게도 인천 챌린지컵은 7위에 머물렀지만 2025년 PNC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플리케 감독님을 필두로 규민 선수, 살루트 선수가 열심히 연습 중이라고 합니다. 8월에 있을 EWC도 잊지 말고 기대해주세요. 세 번째 소식은 FGC 철권 8입니다. 2025년 EWC에 CBM 선수, 머일 선수, 울산 선수, 몰골드 선수 4인 전원이 진출했다고 합니다. 특히 울산 선수는 디펜딩 챔피언 자격으로 참가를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국제, 국내 대회 가릴 것 없이 우승 행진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 철권팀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네 번째 소식은 FGC 스트리트 파이트 6인데요. 국내 최강자 중 한 명인 서진우 선수를 영입했다고 해요. 앞으로 여러 대회에서 활약할 예정이니 우리의 새로운 식구인 서진우 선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은 LCK CL팀의 소식입니다. 2025년 아시아 마스터즈 스위스 스테이지 2를 4승으로 빠르게 졸업을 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펼쳐질 2025년 LCK CL 3에서 5라운드도 강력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라고 하니 우리 LCK CL팀에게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팬분들에게 다양한 디엔프릭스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소식을 전해드렸던 밀크티냠이었습니다. 디엔프릭스 화이팅!